속에서 벌레 골라서 나 혹시 벌레 먹은 거 있을 수도 있으니까.
벌써요. 이것도 세요?
아니 안 세도 돼요.
산신제는 안 까도 돼요.
이렇게 해서 이거 다 이렇게 굵은 것만 골라서 예쁘게 해서.
차례 모실 때는 까야 되는데 산신제는 안 까도 돼요.
바닥을 이렇게
떨어지지 마라. 떨어지면 안 된다.
그다음 차. 얘를 이쪽으로 붙여.
양쪽으로
놔야 돼요.
걸어야지.
아니 돗자리가 필요하면 또 해야 돼. 그 먼지 나니까 이쪽으로 붙여.
굴러다니고 그래.
이거 날리니까 내가 그거 놓은 건데 막걸리? 돌이 없어서?
응.
돌이 안 보여.
아니 얘를 이쪽으로 붙이라고 얘를.
산신제 지내려고 모시려고 준비 중입니다.
났어요. 아니, 우리 친구는
이야, 호박전에다가 뭐 동그랑땡에다가 뭐 세마에다.
내 전화기를 거기다가 올려.
<laughs>
전화기 놓고. 전화기도 고사이네.
요새는 뭐 시대가 바뀌었는데 뭐.
니거 제물로 바쳐라.
저거 공 따야 되는데 그게 아닌가?
안 된다.
어떤 봉?
과일 위에 공 따야 되는 거 아니야?
원래는 하나 따야 되는데.
우리 힘내 산악회 임원진들 모두 다 건강하게 해주시고 1년 내내 <laughs> 1년 내내 응, 무사하게 잘 지내도록 도와주십시오.
네, 잘 될 겁니다. 사고 안 나게. 이것도 캐면 안 되지. 신제 지내는데 또 캐면 안 되잖아.
어우, 잘생겼다. 돼지머리.
부회장님, 응?